연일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챙겨주시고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초미세먼지가 서쪽 지역에서 나쁨 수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기 정체가 계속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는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 지역을 제외한 중서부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 이어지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으니 외출 후에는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는 미세먼지가 차츰 해소될 전망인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내일 오전까지는 중서부 지역에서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 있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